안녕하세요, 꽃할미입니다. 이게 한번 오늘은 새조개 한번 준비해 봤네요. 새조개 지금 이렇게 야채 넣고 새조개 샤브샤브해서 먹으려고 한번 준비해 봤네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이거는 살짝만 익혀서 그냥 넣었다 해서 싸서 먹는 거지. 이거 물을 끓일 때 여러분 이렇게 새처럼 생겨서 새조개예요. 이게 부리가 이렇게 새처럼 생겨서
조개가 고급 조개예요. 조개 중에서 최고도,
비싼 조개지.
최고 맛있다고 그러죠. 지금 먹어도 돼?
아니, 좀 더 해야지.
아니, 금방 이렇게 좀 줄여보면
나는 상추를 싸서 한 볼택이 먹어보겠습니다.
깻잎을 딱 붙여서 하겠습니다.
항상 뒤집어서 싸서 먹는 거예요. 그래야 와, 한번 싸서. 여러분 새조개 한번 먼저 드세요. 저 먹게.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조화가 맞아. 괜찮 맛이네.
야채 이거 싸서 먹어야지. 먹을 땐 말 합지 맙시다. <laughs> 소주 한 잔 먹을 걸 그랬네. 소주 한 잔 먹어야 되겠어. 너무 맛있어서.
안주가 주니까 술이 생각나네. 쭉 한 잔 드시오.
그냥 건배합시다. 건배.
사랑해.
<laughs> 싸지 말고 그냥 먹어봐. 달어, 달어. 싸지 말고 그냥 초장만.
그냥 초장 찍어도 맛있고 깻잎 싸서 먹어도
아니 그냥 먹어봐봐. 너무 맛있어.
달네, 달어.
응, 응.
껍데기 이제 키로에 얼마라고? 응?
한 <clears throat> 28,000원이라나 25,000원이라나. 아, 큰 거 다섯 여섯 개 올라가는데.
오, 벌써.
술이 술술 넘어가네. 맛있어서. 자기는 자기가 따라 먹어.
응.
이거 많이 드세요. 갖다 먹어요. 이거 너무 오래 놔두면 질겨서.
왜 많이 있어?
아니, 아니 먹어야 돼요. 거기 내가 아까도 조금 놨어. 고마워 여보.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어서 말이 하기 싫어. <laughs> 이게 팔팔 안 끓나?
뜨거운 뜯어서 살짝 담갔다 먹으면 그래야지.
근데 너무 뜨거워 야채가.
술 맛있네. 이게 야채 좀 건져다 놨다가 식으면 드세요. 이렇게 봐. 뜨거우니까 같이 야채랑 같이 먹어야지. 뜨거워. 응.
어디 있어? 여기.
응? 다 어디 가서? 다 넣을래 그냥. 다 넣고 먹을래. 너 접시 저쪽에다 놓으세요. 와, 국물도 달어.
라면 끓여 먹으려고?
응. 라면 사리 하나 넣어서 먹어야 맛있어. 이게 새조개는 원래 단맛 나가지고 다른 양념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그냥 저것만 내가 살짝 멸치를 육수 내가지고 조금 섞었어. 많이도 안 섞고 조금 섞었는데 달어, 달어. 여러분 요새 이렇게 새조개 철이라서 여러분 한번 사다가 이렇게 샤브샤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요새 철이라서 엄청 달고 맛있어요.
근데 그냥 먹어야지. 진짜 아깝다. 이거 싸먹기에는 너무 그냥 씹으면 달어. 싸먹으면 그 맛을, 고유의 맛을 모르겠네.
바닷가 안 가도 이렇게 주문만 하면 금방 얻어.
국물이 대박이야. 너무 시원해. 여기는 스프를 넣으면 안 돼요. 스프를 넣으면 그 맛이 안 나요. 그냥 먹어야 돼. 라면 중에서 최고 맛있는 라면이네.
너무 잘 먹었네, 새조개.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